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호이호식의 호이입니다. 오늘은 감자 수제비 반죽을 해볼게요. 밀가루, 물을 얼마큼 넣어야 될지 사실 잘 몰라요. 소금 살짝, 조금만 이렇게 하시다가 물이 부족하다. 반죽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회용 팩이나 지퍼팩 같은 데다 밀가루 넣으시고 그냥 막 주물르시거나 아니면 막 밟으셔도 돼요. 많이 치댈수록 좋아요. 많이 치댈수록. 아, 이 손으로 할 때 왜 이렇게 어깨가 아프냐 이거 맨날. <laughs> 잡아 당겨야 돼. 안 되면 밑에를 어우, 됐다. 그렇지. 물이 부족하면 물 더 넣고, 물이 또 많으면 밀가루 더 넣고 하다 보면은 2인분 하려던 게 4인분 되고 5인분 되고 그래요. 자, 완성된 반죽을 냉장고 안녕. 고식 육수를 내야죠. 육수. 다시마, 건새우, 멸치, 똥을 뺐습니다. 여러분들 대가리와 똥이 있으면 좀 쓴맛이 나요. 그래서 뺐습니다. 불을 켜주시고, 망이 있으신 분들은 망을 이용하셔도 좋고, 육수 팩을 요즘에 이렇게 편하게 나오니까 그런 걸 이용하셔도 돼요. 자, 그냥 투하. 끓는 물이 아닌 찬물에서부터. 크기는 뭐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요. 마음대로. 조금 조그맣게. 커지게 쓰네요. 당근은 제가 미리 좀 썰어놨어요. 당근은 조금 모양? 네, 모양을 위해서 내는 거니까, 색깔을 위해서 내는 거니까 얇게만 썰어 놓을게요. 호박! 호박은 반을 딱 갈라서 좀 큼직큼직하게 썰게. 딱 갈라서. 이제 진짜 메인인 감자 깍두기 모양으로. 하나, 둘, 하나, 둘. 색깔 보세요, 색깔. 와. 자, 여기다가 국간장. 집에서 직접 만든 집간장. 이게 엄청 짜요, 국간장 집에서 한 거랑. 그래서 조금만 넣고 조금씩 넣어볼게요, 조금씩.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짠 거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조금씩 넣을게요, 조금씩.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아우 예! <laughs> 예. 큰일 났다. 이거 새우 때문에 건지는데 한참 걸리겠다. 감자 넣고 뭐 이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뒤에 숙성된 반죽을 꺼내면 되니까, 자, 감자 익게 둘게요. 이렇게. 후. 깔끔하게 떨어져. 깔끔하게. 국물 딱 한번 훑고 뚝 훑고. 아우, 뜨겁다. 진짜 대단하시다 이거 하시는 분들. 너무 얇으면 여러분들 마치 수제비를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진짜 아, 집에서 만들었다 이런 느낌으로 좀 두툼하게 해야 맛있어 보여 또 수제비는. 야, 떨어져라. 아, 길쭉한 거 모양이 어떻으면 어떻습니까? 뚜, 뚜. 그렇죠. 얇은 피를 한 번 더 고. 자, 이렇게 호박 넣어주시고요. 당근하고 양파도 바로 넣어줄게요. 자, 참고로 양파를 너무 많이 넣으면 달아집니다, 여러분들. 와, 점점 이제 수제비 느낌이 나오네요, 이제. 근데 수제비가 국물을 다 빨아먹었어요, 얘네. 조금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은 거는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? 파투아 반 개만 넣을게요. 반 개만. 무섭다잉. <laughs> 이거 손으로 괜히 만졌다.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오늘도 과식하는 날이다 이거. 큰일 났다. 진짜 잘 먹겠습니다. 저 요즘에 안 그래도 수제비를 너무 먹고 싶었어요. 국물부터. 아, 여러분들 피 얇은 거 보세요. 피 얇은 거. 탱글탱글.
진짜 맛있다. <laughs> 야채가 푹 익히면은 또 씹는 식감이 없는데 정말 딱 좋아요. 딱. 수제비 올리고 감자 하나 올리고 파랑, 저 청양고추 어른이 돼보겠습니다. 생 청양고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김을 살짝 얹어서 딱 국물. 아, 뜨거울 것 같은데? 감자는 포슬포슬하고 반죽, 수제비는 쫄깃쫄깃하고 야채는 아삭아삭함이 약간 남아있고 청양고추의 그 매운 입맛에 확 도니까 와, 오감만족. 왜 또 땀이 나요 저는. 싹 다 비웠어요. 한 뚝배기 다 했습니다. 김치고 김이고 작살났어요 다 지금. 왜? <laughs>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비오는 날 또 땡길까봐 이게. 반죽하는데 조금 시간이 조금 필요하죠. 그리고 좀 힘이 좀 들어가고, 이거 말고는 그냥 넣고 끓이면 그만이에요. 넣고 끓이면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장마지는 요즘, 자, 수제비 땡기시죠? 햇감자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감자와 수제비 넣고 감자 수제비 꼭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사 먹지 마,
안녕히 계세요.
만들어 먹자. 겁내지 마. 호이호식.